경찰에게 쫓기는 한 남자 테디. 그리고 이시가 곤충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보안관 발레리가 테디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잠시 후 발레리는 테디를 마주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스스로 체포되기를 원하는 테디. 그렇게 테디는 체포되게 되고. Bleeding. Get him downstairs, get him stitched. Ishka, come to the ten out of ten. Looks like a cop car. Ten out of ten. Is everything okay? Some goddamn drunk almost runs down just now. Can we process him in your station? Doing a lot more than a little. Someone trying to kill you. Is that why you're trying to get arrested tonight? So I would take advantage of my. We got an unmarked Crown Vic. just found abandoned by state troopers. I want my phone call now. <목소리도> 한편 테디는 어딘가 긴박해 보이는데. General William Fenton, who was found slain. Some of the top police officers. I can't get to the phone right now. Get Out of the house. Take Ryan and go somewhere. Go anywhere. Time's up, Teddy. Nothing. Check myself. You self. know how about you just give me the code to yourself? So you got to place all to yourself. You're gonna be here a while. 잠시 후 경찰에게 돌진했던 남자 또한 테디가 있던 경찰서에 갇히게 되고 바로 그 순간 술에 쩔었던 남자는 언제 그랬냐는 듯 테디를 응시하기 시작하는데 테디를 to to Teddy. Teddy 16, 16. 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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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려 들어온 정체모를 이 남자. 한편 경찰 후보는 누군가로부터 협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테디를 죽이러 들어온 남자는 사실 전설적인 킬러 바 비딕이었고. 바로 그때 갑자기 연기를 내뿜기 시작하는 비딕의 물건. 한편 감옥에 있던 어느 남성은 킬러 비딕에게 시비를 걸기 시작하는데. 이내 경찰이 달려오지만. 상황을 전혀 알리지 않는 경찰은 힐러인 비딕에게 당하게 되고 그렇게 비딕이 테디를 죽이려 하는 바로 그 순간 보안관 발레리의 등장으로 겨우 목숨을 구하는 테디 <목소리> 한편 후보는 계속해서 수상쩍은 행동을 하게 되지만 잠시 후 후보의 행동을 눈치챈 발레리는 그를 의심하기 시작하죠. 사실 테디는 네바다 카지노 소유주를 위해 일하던 루비스트였지만 FBI와 거래를 하게 되고 이를 눈치챈 카지노 소유주는 테디를 죽이기 위해 그의 차량에 폭탄을 설치하는 등 킬러 비디까지 고용했던 것이었죠 발레리 는사 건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누군가 경찰서에 찾아옵니다. 사이코패스 앤서니는 순식간에 경찰서를 접수 립니다 게다가 마침내 본색을 드러내는 부패 경찰 후보. 잠시 후 부상을 입게 된 발레리. 사실 앤서니는 테디를 죽이기 위해 고용된 또 다른 킬러였지만 그는 진짜 사이코패스였죠. 잠시 후 그녀는 지원 요청을 시도해 보지만 경찰서에는 그녀를 도와줄 그 어떤 사람도 존재하지 않았고, 바로 그때 후보가 모습을 드러내는 데, 하지만 이내 후보의 정체를 눈치챈 발레리. 발레리. 한편 또 다른 킬러 앤서니는 사이코패스다운 메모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잠시 후 벽을 부수기 시작하는 애선이와 후보. <웃음> <웃음> 위기에 처한 발레리는 그나마 사기꾼 루비스트였던 테디를 믿어보기로 하는데. <laughs> 하지만 바로 그때. So young, 자신의 아내와 아들이 사망한 사실을 알게 된 테디는 뚜껑이 열리게 되고 사이코패스 킬러 앤서니의 지심을 확인한 테디. 바로 그때 두 명의 경찰이 본부로 돌아오게 되고. Uber, what the f? Hey guys. Uber, Uber, come on, man. Psychopathic killer is on you. Handpants somebody in. Teddy. Tell me your grand plan was not free enough. Fing idiot put a gun in his hand. Give your life to protect his. You're a hired killer. 하지만 이 시각 전문 킬러 비딕은 스스로 수갑을 풀어버리는데 그렇게 부패 경찰 후보는 비딕의 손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바로 그 순간 앤서니까지 황천길로 보내려 하는 비디. 그렇게 비디과 앤서니를 골로 보내버린 테디는.

그렇게 테디의 숨통을 끊으려던 순간, 그녀에게 사건을 발표하는 또 다른 부패 형사 디나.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방탄 조끼를 입고 살아난 불사신 비디. 그렇게 비디의 도움으로 발레리는 목숨을 건지게 되고. 비딕은 도주하게 되는데 하지만 잠시 후 발레리는 또다시 비딕을 추격하며 그렇게 영화는 끝을 맞게 되죠. 영화의 전개가 매우 신선하고 흥미로우며 무엇보다 압도적인 액션씬으로 인해 엄청난 몰입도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광기어린 배우들의 연기가 매우 인상 깊었던 액션 영화, 이상, 캅샷, 미친놈들의 전쟁이었습니다.